버블맨에서 만든 비눗물 버블루가 되겠습니다. 공연용으로 사용하기에 손색이 없고요. 너무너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 비눗물은요, 코코넛과 야자팜에서 추출한 천연 셀룰로즈 성분과 밀싹 추출물로 만든 환경 친화적 버블이 되겠습니다. 식약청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했고요. 케이씨 마크는 당연하죠. 그리고 이게 화장품 원료로 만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피부에 안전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그럼 버블루 얼마나 잘 나오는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대박이죠? 하나 더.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따봉!